자, 모두 다 좌측 보면서 좌측 보면서 좌측 봐주세요. 좌측만 봐. 그냥 90도 그냥 틀어. 이제 정면 보고 본인이 전투에 쓸 패를 꺼내주시고 그냥 그대로 가만히 있어. 아시겠죠? 꺼내만 주고 가만히 있어. 너무 멀리 던지지 말고 앞에다가 가만히 있어. 가만히. 아니, 아그니들 왜 이렇게 커? 뭐 아그니다 3마리야? 어우, 매운탕이야 뭐야. 미꾸라지 왜 이렇게 많아? 부릴이랑 마호랑 릴리리나? 오케이. 자, 어린이 여러분, 자, 우리는 다시 패를 넣고요. 이제 제가 신호를 하는 순간 저기 저 보이는 우리 핑크 빙천마한테 다 같이 던져주시면 돼요. 아시겠죠? 자, 핑크 빙천마한테 던져주기 전에 4번 키를 눌러서 적극적으로 공격해라는 지시 버튼을 눌러주세요. 아시겠죠? 다 하셨나요? 다 했어? 했냐고! 진행이 느리다고? 잠깐만. 자, 똥 어린이. 인생 똥 밟고 싶지 않으면 말 잘 들으세요. 아시겠죠? 자, 어린이 여러분, 자, 카운트다운 하겠습니다. 이쪽으로 모여주시고, 제 옆으로 오세요. 제 옆으로. 좀 가까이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아요. 자, 셋, 둘, 하나, 던져! 던져, 던져, 던져! 가자! 자, 어린이 여러분 내려와 주세요. 우리 핑크 빙천마에게 애정 담긴 어택을 날려주시면 됩니다. 나는 똥이나 먹어라 소환. 가라, 똥이나 먹어라. 똥이나 먹어라 시점. 다리가 짧아가지고 가는 속도가 너무 느린데? 공격! 누가 눈치 없이 벌써부터 스피어 던지다! 어린이 여러분, 스피어는 우리 빙천마가 딸피 됐을 때 그때 던지는 거예요. 아시겠죠? 눈치 없이 던지다가 걸리시면 그 어린이를 펠스피어에 집어넣어버릴 거예요. 펠스피어에 들어간 일은 없도록 해야겠죠? 자, 빙천마 피가 1000 남았을 때까지 스피어 던지지 마세요.
아, 우리 어린이 여러분들 정말 많이 세다. 이게 도트딜이 잘 들어가가지고 피가 쭉쭉 빠지네. 피 3800. 자, 누구죠? 누가 스피어 던졌죠? 스피어에 집어 넣어버릴 거야. 아, 상성딜이라 좋네. 데미지가 좋아. 누가 자꾸 스피어 던져? 누구야? 피 1000까지 기다리라고 했죠, 어린이 여러분? 말 자꾸 안 들으면 귀신 친구들이 데리고 갈 거예요. 누가 던지는? 똥님이야? 누가 던지는 거야? 던지지 말라 그러는데 자꾸. 누가 던진 거야? 누구야? 누구야? 이거 안 되겠어. 내가 피 1000 남을 때까지 던지지 말라고 말을 하는데 내 말은 처 안 들림? 진정하자. 자, 수고하셨고요. 다음부턴 말 들어주세요.